아까 이름 뭐라 그랬죠?
Sunkiss.
선카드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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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워낙 사람을 잘 믿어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성격이 괜히 얘기했나? 라는 스타일이야.
저 집 가서 후회해요.
소리 좀 해, 바래바리 곁에 I just wanna really down.
오디션 보러 온 사람의 그 태도는 아니라고 보고요.
전 맞다고 보는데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워. 막 심장이 아파요. 눈물 날 것 같아.
왜 눈물이.
<laughs>
인터넷 TV 휴대폰 동시가입 통신 플랫폼 성지야. 인터넷 TV 동시가입 시 총 222만원 혜택. 성지야 멤버십에 가입하면 혜택이 가득. 주말에도 상담 혜택은 동일합니다.
오늘 게스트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분을 좀 떠올리면 다들 무대 위에서는 뭔가 이렇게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한 청량 보컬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알고 보면은 뭐 본업은 물론이고 뮤지컬에 라디오 DJ에 그리고 또 심사위원까지 멀티플레이어라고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대 아래서는 지인분들 좀 잘 챙기는 걸로 유명한 따뜻함의 이런 아이콘입니다. 아니 근데 이런 분이 무슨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용타로를 찾아와 주셨는지 한번 모셔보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나와주시죠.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그죠?
네, 안녕하세요.
그죠?
네. 근데 저 얼마 만에 뵀던 것 같기도 하고.
음악 어디서요?
그냥 방송에서 그래도.
근데 우리는 접점? 마주쳤던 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인사 한번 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데뷔 11년 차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확실히 라디오 DJ를 좀 오래 하셔서 그런지 딕션이랑 말을 좀 잘하시네.
네. 네네네. 그런가요?
<laughs> 아니 발음도 그런가요? 아나운서 톤으로 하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죠?
네.
왜냐면 라디오는 자막이 없잖아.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 DJ의 딕션 제일 중요하잖아요.
오늘 자막이 없도록 <laughs> 한번 열심히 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확실히 다르네.
<laughs> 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 열심히 새 앨범 또 준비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아니 새 앨범이 이게 공개되는 날이 원래는 저희가 6시 업로드인데 겹쳐서 저희가 1시간을 좀 이렇게 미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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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그죠?
들어주세요.
예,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주세요.
좋아하세요? 타로 같은 건?
저 유튜브로 이번 달에 운세 막 이런 거 있죠?
네. 네.
그거 봐요.
그런 걸 보셨어요?
보는데 미리 두 장을 골라놔요. 별로 안 좋으면 그냥 다른 걸로 픽했던 거.
네. <laughs> 답정너시구나?
<laughs>
전형적으로 인디언들 기우제 치르는 느낌이구나. 비가 올 때까지 그냥.
기도하고. 정보로 의하면 작년 12월에 처음으로 사주랑 신점을 봤어요?
그때 제가 좀 힘들어 보였나 봐요. 저 마사지를 받으러 갔는데 몸이 되게 많이 뭉치더라고요.
그쵸. 이게 그 딱 코스예요. 뭐냐면 고민이 많아지면 일단 먼저 몸이 경직돼. 저도 뭐가 안 좋은 일 있으면 몸이 먼저 굳어.
네.
그래서 마사지를 받는데 한 번 무슨 얘기도 들었냐면, 용진 씨 승모근 장난쳐요?
맞아요.
이런. 내가 그래가지고 왜요? 왜? 그러니까 나 이거 해주면서 처음이야. 이렇게 안 좋은 일 있구나. 이게 몸이 경직이 되잖아.
맞아요.
왜냐면 스트레스 받으면 여기 올라온단 말이야.
스트레스 받으면 요 목이랑 이렇게 상체랑 이게 맞아요.
목이랑 여기가 어머 안 들어가 이게 막.
맞아요.
야, 딱 그 시기.
네, 그 샵 선생님이 저를 보더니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그래서 그러면서 갑자기 그 신점 얘기를 막 해주셨었어요. 되게 용하다고 막 말을 하면서 주변 지인들을 소개해줬는데 다 맞췄다고.
네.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아.
그러고 직접 가서 보긴 좀 그렇고 제가 처음이니까 무서워서 전화로 했어요.
네. 전화로. 이게 원래 그걸로 시작해요.
네.
전화로.
진짜 신기한 게 저는 이름을 말하지도 않고 제 생년월일을 말하지 않고 신청을 했었어요.
네. 네.
받자마자 연예계 쪽에 종사자며 노래를 하는 사람이다.
오? 전화인데?
전화인데 바로.
핸드폰 번호 따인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 정도면?
아니에요. <laughs> 진짜 근데 제가 이제 제 목소리 아니 근데 제가 너무 떨리잖아요.
아니 이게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처음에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무섭기도 하고 저는.
라디오 애청자 아니야?
아 그래서 제가 완전 낮은 톤으로 여보세요? 아 네. 이렇게 했는데 받자마자 그냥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말씀해 보시니까. 그리고 뭐 지금 공백기다.
환장하겠네.
회사원으로 치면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임이다.
쉬는 고민에 있어서 좀 해결이 됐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를 뭔가 아니, 예.
맞춰요?
아, 근데 제가 워낙 사람을 잘 믿어요.
그렇긴 할 것 같아.
<laughs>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드리도록은 하겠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질문.
오늘 앨범이 나왔다 보니까 모든 아티스트 분들한테 똑같은, 당연하죠.
그렇죠. 잘 될지. 일단 그러면 어떤 곡인지 먼저 한번 소개. 어떤 앨범인지.
Cerulean Verge라는 앨범이고요.
네.
타이틀곡은 Sunkiss라는 앨범인데 9월 달이 아직 좀 덥다 보니까 청량한 고음을 좀 보여주자.
Sunkiss. 그쵸. 어떤 주제예요? 그러면 Sunkiss는 어떤
<clears throat> Sunkiss가 새로운 도전에 앞서서 제 자신을 발견해 나가고 두려움에 맞서서 싸우고
사랑에 관련된 그런 내용은 아니었네요.
제 자신에 대해.
자신을 살짝 한 번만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Sunkiss?
제가 다음 주에 다시 녹음을 해야 돼가지고 <laughs> 마음에 들 때까지 전 해요.
아, 왜요? 아, 진짜?
네.
완벽주의자?
좀 무조건. 한 번 녹음할 때 전 진짜 6시간 하거든요.
나 옛날에 앨범 낼 때 12시간 했는데?
아, 한 번씩이요?
한 곡을 왜 나 그렇게 시켰지?
<laughs> 12시간을 한 번에 돼요, 하루에?
아니, 예. 계속 쉬었다가 또 부르고 쉬었다가 부르고 막 해찬이가 들어갔다가 나도 들어가고 이렇게 12시간 시키던데?
하루에 어떻게 12시간? 저는 혼자서 6시간이요.
아, 혼자서. 아, 그러네.
혼자서 6시간이요.
근데 이거 진 씨랑 같이 작업했어요?
아니요, 진 씨는 저번에 진 씨 앨범에 제가 피처링을 한번 했었어요.
그때예요, 피처링? 아, 근데 이번에 그럼 한번 되레 부탁할 수도 있었잖아요.
원래 이번 앨범에 듀엣곡을 하나 넣을까 회사에서 제안을 하셨어요.
아, 품앗이가 하나 있으니까.
예. 근데 새로운 회사에서 나오는 제 첫 앨범이니 온전히 제 목소리를 담아 좀 하고 싶고 뭔가 요청을 드리는 게 저는 죄송해요.
이번만. 아, 그쵸. 성격상 그게 쉽지 않지.
누가 저한테 말을 하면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되레 반대로는 아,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투서 같은 걸 놓지 그냥.
저는 못. <laughs>
웬딘데요 하고 아 그냥 놓고 그냥 이렇게 가지 그냥. 막상 입 밖으로 안 나오는 거지 다른 식으로 행동할 수 있어. 누구 시켜가지고 한다든지. 근데 달라요? 전 회사랑 새로운 회사에서 오롯이 만드는 거랑 좀 어떤 차이점 있어요?
소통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제 마음가짐이 좀 달라졌어요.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기도 했는데 이제 조금 더 참여를 하자.
그죠? 이거는 뭐 전 회사가 막 그렇다는 게 아니라 좀 분위기를 바꾸고 나니까 오히려 얼굴도 굉장히 막 편해 보여.
전에는 불편해 보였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 내가 말했잖아.
<laughs> 선배님.
내가 서두에 얘기했잖아. 물론 그 회사가 그랬다는 거 아니라고 얘기를 했잖아.
<laughs>
아무튼 봅시다 이제.
네, 네, 네.
과연 중요한 순간이니까.
떨린다. 저 이거 맨날 고르는 것도 맨날 선택을 잘 못해요.
괜찮아요, 괜찮아. 충분히 기다릴게요.
저는 그 여기 모인 것 중에 이거 하나랑 요 끝에 거 이거 하겠습니다.
네. 네. 볼게요, 한번. 이번 앨범에
제발!
아까 이름 뭐라 그랬죠?
Sunkiss.
선카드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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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뜻이 좋아야 되잖아요.
선카드는 뭐냐면 모든 운이나 행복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앨범으로 이거를 딱 빗대어 보면 굉장히 좀 심사숙고했던 앨범이 결국에는 이 대중들한테 공개가 됐을 때 좋은 평가로 이어진다. 이제 잘 될 일만 남았다라고 보면 돼. 이 카드는.
어머. 아, 뭔가 이렇게 막 그 <clears throat> 싹 내려가는 그 짤 아세요?
활명수? 아, 알아요, 알아요.
아.
알아, 알아요.
<laughs>
하나만 더 뽑아볼까요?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요? 아까 원래 사실 얘가 하나가 더 끌렸거든요.
네.
이거 다 좋은 카드 아니죠?
네.
<laughs>
좋아요. 너무 잘 돼서 앞으로 막 일도 많아질 거고 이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나 엄청난 찬스나 이런 것들이 본인을 만족할 만한 게 많이 들어와요. 이번 계기로. 뭐 다음 앨범일 수도 있고 공연일 수도 있고.
오늘 곡이 나왔잖아요.
네.
딱 다음 주가 제 첫 콘서트예요.
네. 도전을 좀 이번에 처음 해봤죠.
많이 곡 스타일들도 조금 많이 해봤고 첫 콘서트도 어떻게 보면 저한테 큰 도전이고.
새로운 시도를. 그죠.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머릿속에 그려서.
아, 그래요?
하나만 더 볼까요? 좀 약간 조심해야 될 거?
하나요? 그럼 아까 이겁니다.
조언? 오.
결과가 좋으니까 막 밀어붙일 수 있어. 회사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밀어붙이는 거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순리대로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만.
네.
체력을 많이 갖다 썼어요.
진짜 소름. 우와.
왜요?
요새 얘기하거든요. 체력이 안 돼요.
체력?
<laughs> 원래는 단체로 좀 해보고 솔로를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으니까 이제 욕심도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과 몸이랑 이게 좀 비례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근데 우리가 웬디 씨 나온다 그래가지고 팬분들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질문들이 좀 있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냥 가볍게 대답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라고. 전 여친이 Wish You Well을 너무 좋아했었다고 이거 들을 때마다 힘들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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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듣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잊을 수 있는 다른 노래 추천.
아, Wish You Well 일단 듣지 마시고 어차피 저한테 들어오는 것도 없고.
네. 아, 작사 작곡이 아니라 받은 곡이구나.
<laughs> 장난이고요. 아, 근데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근데 그 여자친구분께서 많이 들어주실 거라 새로운 나온 이번 꽃 Sunkiss.
중에 그럼 Sunkiss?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이 실패 없는 맛있는 빵집 찾는 법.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유튜브 볼 때 빵을 진짜 사랑하시는 분들의 유튜브도 하도 많이 보니까 일 가면 여기에는 소금빵 맛집이 있는데 뭐 여기 크림빵 맛집이 있는데 시간 좀 뜬다 하면 이제 매니저님한테 매니저님 여기 근처에 무슨 빵집이 있는데 여기 가도 돼요?
여기 뭐 있는데? 오.
이렇게.
그럼 지금까지 먹어본 빵 중에 추천하는 빵 하나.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아, 근데 제가 요새 최근에 진짜 빠진 빵이 있어요.
네. 어디예요, 거기?
되게 유명한 데라서 많이 아실 거예요.
아, 뭐 상관없죠, 뭐 상관없죠, 뭐.
많이 아실 건데 약수에 있는 피그먼트라는 네, 원래 거기가 샌드위치랑 뺑오 쇼콜라 맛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약수. 오. 아, 약수에?
근데 가서 크로아상 결이 너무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나 좀 사줘. 사이즈도 좀 커요.
네.
먹었는데 진짜 겉바속촉에 그 결이 다 살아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그게 원래 크로아상이나 이런 거 만들 때 계속 버터 넣고 접고 또 접고 하잖아요.
오. 아, 뭔지 알아요. 예, 뭔지 알아요. 예, 예, 접잖아요. 예, 예, 예.
밀고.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오, 뭐 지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이거 순수. 그냥 그죠?
예, 살걸.
순수.
예, 살걸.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우리가 다음 것도 한번 해보죠. 다음 질문을.
할 말을 해야 될 땐 좀 해야 하는데 쓴소리를 못해요.
아, 싫은 소리.
어떻게 하면 쓴소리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지.
네.
최근에 했던 싫은 소리 뭐예요?
예를 들면 이제 회사랑 얘기를 할 때 이제 앨범 관련돼서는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하죠.
아, 근데 그거는 당연히 쓴소리가 아니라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할 때까지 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원래 못했어? 그럼 예를 들어서 심사위원으로서 약간 했던 쓴소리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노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얘기 못하죠. 노래 연습한 거 맞아요? 이런 거 못하죠.
했겠죠?
아, 그러니까 나 내 스타일 아닌데 어떡하지? 이런 거.
내 스타일이 아닌데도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내 노래를 또.
산타야?
<laughs> 아니.
아니 뭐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뭔가 제 연습생 때도 생각이 나서 그런 말들이 안 나와요, 막.
근데 되레 연습생 때는 쓴소리 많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말들이 나한테 너무 상처가 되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좋은 말로 더 잘 나아가는 방향을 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다 못하는 거야. 그러면은 제가 참가자라고 하는데 진짜 좀 쓴소리 들을 만한 느낌으로 노래를 한번 부를게요.
네.
이 상황극인 거예요?
네, 오늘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
저 잠시만요.
네.
커피 좀 한 잔 먹고 하겠습니다. 요즘에 재즈에 빠졌어요, 재즈.
재즈 좋죠.
네, 그래서 그 현진영 선배님 아시잖아요.
네네네. 아, 너무 유명하죠.
소리쳐봐 알죠?
아, 소리쳐봐. 네네, 알죠, 알죠.
네, 그거를 한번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후. 소리쳐봐 바래바니 곁에 자비두루두두다루두비두바 I just wanna really down. 어떠셨나요? 평가해 주시죠.
한 번만 더 이 전달력과 딕션이나 약간 느낌을 조금만 빼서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거는 뻔한 얘기네.
<laughs>
당연한 소리잖아.
네.
그거 말고.
이게 제 최대인 것 같아요.
아, 왜 이래.
<laughs>
와, 싫은 소리 못 하시네.
제가 엄청 망설이고 며칠 동안 제가 고민을 하고 거기에 제 감정 소모가 되게 크거든요.
질문을 그럼 이렇게 좀 바꿀게요. 이제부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마음껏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오케이. 11년 차인데 쓴소리 못 하는 것도 약간 좀 마음에 안 드는 거 얘기 안 하죠, 좀.
성격이. 네.
카드가 그대로 나오네, 그대로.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성격이 뭔가 얘기하고 그래도 내가 괜히 얘기했나? 라는 스타일이야.
저 집 가서 후회해요.
근데 뭔지 알아요? 스타카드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몰라요.
와. 쓴소리를 하세요. 그 쓴소리든 싫은 소리든 좋은 소리든 이제 본인 목소리를 내야 돼. 안 그러면 골병 들어.
근데 제가 F다 보니까 내가 말 한마디 하는 게 상대방한테 상처가 될 것 같으니까.
F다 보니까라는 것도 하지 마. 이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No! 웬디 씨한테 누군가는 직설적으로 얘기했던 사람 많죠.
그쵸.
그러니까 본인은 얘 나한테 왜 이 얘기했지가 아니라 이 사람은 나한테 얘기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라고 얘기하지 않아?
그쵸, 그쵸.
그게 잘못된 거라고. 이 사람이 기분이 어떨지, 이 사람이 지금 감정이 어떨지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쓰지 마요, 이제.
두고 봐.
그게 맞아. 그게 맞다니까? 오히려 그렇게 보면 더 단단해진다니까? 질문 뭐 혹시 더 있어요? 궁금한 거?
저는 원래 예능 같은 것도 나가고 <laughs> 싶긴 한데 거기서는 원래 막 이렇게 뱉어야 되잖아요.
네. 맞아, 맞아. 편하게. 그 어떤 예능 같은 걸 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아, 그냥 다 나가고 싶죠, 이제는.
<laughs> 좀 잘 맞는지 봐드릴까, 예능이?
네.
안 맞는다고 나와도 상처받지 않기.
네.
누가 봐도 내 이거는 방금 상처받을 것처럼.
말투가 누가 봐도 상처받을 것처럼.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 예.
야, 이거 봐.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가 뭐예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예능 나가려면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여기 딱 나오네. 장막 뒤에 바다가 있거든요? 이 막은 뭐냐면 본인 모습이 아닌 앞에 뭔가 가려진 이런 걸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부캐 같은 걸 잡아서 연기하듯이 해야지 잘 되는 느낌이에요.
아, 부캐 괜찮은데?
이게 그러니까 부캐잖아, 부캐. 지금 보고 있는 웬디는 제가 아닙니다. 캐릭터입니다. 오히려 연기하듯이 하면 편할 거야.
오.
그 만약에 흑화 버전의 심사평을 혹시 한번 해줘봐. 아까 나의 모습을 하면.
오케이, 해볼게요. <laughs> 오케이, 해볼게요.
어떠셨어요? 예, 제 무대.
일단 오디션 보러 온 사람의 그 태도는 안 돼요.
아이! 지금 약간 그 7부 능선까지 넘었었는데.
오디션 보러 온 사람의 그 태도는 아니라고 보고요.
전 맞다고 보는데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했어요.
어려워.
잘했어.
막
<laughs> 잘했어.
심장이 아파요.
심장이 아플 필요가 없지. 상대방이 싸가지 없는데 당연히 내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눈물 날 것 같아.
왜
<laughs>
눈물이 나요?
쓴소리 하면 눈물 나요.
<laughs> 진짜, 진짜 눈물이 맺혔어.
에, 어떡해.
저기 죄송한데 웬디 씨 나가서 우세요.
<laughs> 아, 쓴소리 못하겠어.
<laughs> 쓴소리 하라 그랬다고 눈물 흘리고 있어. 아니 이거 이렇게 울리고 싶은 건 없었는데.
<laughs> 아니, 제가 갑작스럽게 해서 그래요. <laughs>
어이구 괜히 미안하네.
아니야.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laughs> 다 들어갔어요.
아니 괜히.
<laughs>
아 어떤 너무 너무 선한 사람이야. 확실히.
아, 근데 부캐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부캐 좋은 것 같아. 부캐.
부캐 한번 연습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부캐 잠깐 했는데 이렇게 눈물을 질질 짜는데.
아니, 갑작스럽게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연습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부캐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싫은 소리는 이제 좀 해가면서 이건 내가 아니다라고 최면 걸면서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뭐 팬분들이나 아니면
오늘 이렇게 제 컴백에 또 맞춰서 용타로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laughs> 뜻하지 않게 <laughs> 제가 다른 포인트에 울게 되었지만 <laughs> 알죠?
생뚱맞긴 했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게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이 되길 바라고 또 제 앨범 Cerulean Verge 그리고 Sunkiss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용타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나 때문에 울은 거네? 그지? 나한테 싫은 소리 해가지고 자기가 나쁜 사람이 될까 봐.